오랜만에 보네. 육삼 빌딩. 왔나? 저는 브이로거입니다. 네. 부산 프렌즈요. 네. 아, 처음으로 홍보했다. 보통 제가 주변에 안 알리거든요.
구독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
아, 그래, 알았어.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서울말 들리니까 나도 어색하고. 음. 아, 이거 호떡. 호떡 먹으려고 하는 거야? 와. 와, 광장시장 많이 변했네. 어딜 가나 맛있겠다. 젊은 사람들도 하네. 이건 또 뭐야? 이거 뭔데 줄 서서 먹어? 아, 서울하면 장수 막걸리지. 오.
매운 거는 못 먹어요, 애들이.
그래도 먹는 거 바깥에서 먹어야 조금 맛있지 않나? 아니, 집은 다른데 메뉴는 똑같네. 혼자서 먹을 수 있겠지? 어? 잠시만요. 아, 혼자서 먹어야 돼. 안녕하세요. 어.
머리만 간다 그래요.
날짜도 좋네. 지금 시각 두 시 십팔 분. 낮술. 꽈배기 하나 먹으려고. 아이고. 저거를 먹으려고. 와, 장난 아니네. 하지만 난 꽈배기만. 손놀림이 그냥. 네, 찹쌀 꽈배기 하나 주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이게 얼마나 맛있길래. 어? 아, 이게 뭐길래. 어? 맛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광장시장 안녕. 다음에 봐. Nice to see you. 일로 가면 되겠네. See you. 브이로그 필수샷은 찍어줘야지. 어, 눈이야. 이거 눈이야. <laughs> 부산에서 이 정도 눈이 오면은 대혼란이 나겠지? 와, 겉에 볼 때는 멀쩡해 보이는데 이런 곳이 있네. 내가 기억하는 세운상가랑 좀 달라서 좀 낯설긴 하네. 아, 여기 사람이 막 들어가는데 그냥 혹시 몰라서 찍어두는 거야. 와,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반대편이랑 완전 다르네. 오, 여긴 또 뭐고? 힙하네. 이거 뭐야? 먹는 애, 아, 커피야? 카페야? 오, 이것도 설마 카페는 아니고 국수집이구나. 대림국수? 아, 이런 느낌이면 또 괜찮지. 오, 딱 내 스타일인데. 단지 내가 지금 혼자 있다는 거 빼고는 그게 가장 큰 문제지만. 이건 또 뭐야? 빠우? 되게 싸네. 아, 근데 배불러서, 배불러서 안 되고. 여기는 호랑이. 아, 손 시려. 오, 분위기 있구만. 내가 혼자인 거 빼고는. 빈센조 촬영 현장 왔다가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는지 몰랐어. 빠우, 빠우 뭐야? 도나스 하나요? 네.
하나 천 원이요?
네. 밖에서 기다려요?
한 오 분이요?
오 분이요? 아, 네. 네. 배불러서 안 되고. 도나스를 또 먹네. 아, 그럼 아까 시켜 먹을 걸 그랬, 다른 거 먹을 걸 그랬나? 서울에서 도나스 하나가 천 원이라니.
이십 분 기다려요.
난 오 분 끊었다고. 오케이.
뿌려갖고 와야 돼. 핫도그 뿌려갖고 와.
네네. 아, 추워. 아.
맛있게 드세요.
네, 수고하세요.
팔십삼 번. 네. 바로 드시나요?
그래도 인증샷 한번 찍어야지. 이번엔 빠우. 빠우 도너스 먹방. 음. 여기네. 와, 이거야, 이거, 이거. 빈센조 까사노. 자, 이거 한번 찍어야지. 뿅. 아, 음악 정겹네 아주. 아, 진짜 서울 추워 보인다. 눈이 오네? <laughs> 얼마 만에 눈이야? 보이진 않은데 눈이 오고는 있습니다. 와, 골목골목 정말 먹을 게 많네. 아, 여기구나. 오제도. 어디로 가야 돼, 입구가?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입구 맞아? 오, 아이고, 아이고. 오, 이 층도 있고. 아이고, 뭐야. 오. 아, 선택이 나쁘지 않았어. 아, 여기 술도 파네? 저도 피스타치오 비엔나 커피 하나 주세요.
드시고 가세요.
네. 아, 추워. 오, 여기가 나의 혼자 있을 자리. 우와. 이 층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 층이 있네. 시그니처라고 해가지고. 아차차차차차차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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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추천, 추천, 왕추천. 고소하고 되게 맛있다. 오, 어, 아이고, 아이고, 무릎 아파. 아이고, 아, 아, 이 자리에 앉았어야 되는데. 오, 이거 무슨 게스트하우스인가? 오, 야, 빈티지 빈티지하네. 괜찮하다. 이거 학교야? 오, 분위기도 있고. 저긴 찍어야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음, 어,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 진짜. 안녕. 갈게. 또 올게요. 뿅. 와, 이 박 이 일 짧았어. 너무 짧았어. 다음에 좀 길게 와보고 싶네. 우선은 부산역으로. 바이바이. 바이바이.